안녕하세요 회원님들. 오늘은 방수공사에서 복합방수공법입니다. 관련되는 개념은 지난 영상으로 설명드렸던 지붕층 방수, 하자 원인 및 대책이고요. 그 다음에 복합방수는 지금 현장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는 공법이기 때문에 또 상당히 중요한 개념입니다. 대제목 일 번 정의. 시트재와 도막재를 복합적으로 이용해서 각각의 장점을 취한 이중방수이다. 단일 방수재가 지닌 취약점을 상호 보완함으로써 방수 성능을 향상시킨 공법이다. 대제목 이 번 복합방수 개념도 네, 그래픽하게 설명한 부분 확인해 주시고요. 개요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복합방수의 가장 중요한 개념을 그래픽하게 표현한 거죠. 도막방수와 시트방수를 함께 해서 각각의 장점을 살린 공법이다.